안녕하세요, 만천입니다. 연 이틀, 연 이틀 등화채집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어제보다는 조금 날씨가 따뜻합니다. 그래서 보면은 자, 자, 이런 장면들도 볼 수가 있고요. 우단풍뎅이들이 짝짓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곳곳에 우단풍뎅이들이 보이죠? 곳곳에 우단풍뎅이들이 보입니다. 우단풍뎅이들이 굉장히 많이 왔습니다. 그리고 나방도 어제보다 한 열 배 정도 날라왔고요. 자, 보시다시피 어제보다는 곤충이 한 열 배 이상, 예, 늘었습니다. 열 배 이상 늘었습니다. 근데 우단풍뎅이들이 굉장히 많이 날라왔습니다. 우단풍뎅이들이요. 갑충은 우단풍뎅이 뿐이로군요. 우단풍뎅이 뿐입니다. 다른 갑충은 보이지가 않습니다. 우단풍뎅이만 되게 많고, 아하, 여기에 보이십니까? 보이시죠? 하늘소붙이야 병대벌레야. 요거요. 예. 갑충이 또 있군요. 예. 병대벌레로 보입니다. 지금 짝짓기 중인, 예, 병대벌레 보이시죠? 어쨌든 간에 어제보다는 확실히 확실히 많이 늘었습니다. 그리고 날씨도 굉장히 온화합니다. 응? 이야, 이것 봐라. 어허. 원래 이 병대벌레들이 육식인가요? 이야, 육식이로구나, 얘들. 나방을 뜯어먹고 있습니다. 와, 웃긴다. 자, 병대벌레가 육식이었어? 어쨌든 간에, 야, 이 불에 날라와서 지금 짝짓기를 하는 곤충들이 많습니다, 오늘은. 그리고 굉장히 온화합니다, 날씨가 일단. 예, 그래서 일단은 어제보다는 많은 곤충이 날라왔고, 어제는 사실 갑충이 달무늬 무당벌레 한 마리가 다였는데, 오늘은 우단풍뎅이들이 한, 한 이삼십 마리 날라왔고, 병대벌레도 지금 한 대여섯 마리 보입니다. 자, 기분 좋아졌습니다. 그래서 또 준비했죠. 한잔하고. 근데 참 아주 재미난 게 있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게 뭘까요? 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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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. 이게 뭘까요? 이거.
쥐새끼 뼈, 이게 이 문 앞에 떡하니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우리 저 강아지들이, 저기 보이시죠, 강아지들? 저놈들이 주인한테 선물로 하는 것인지 모르지만 어쨌든 간에 좀 처음에는 섬뜩했습니다. 이거 무슨 뭐 주술도 아니고 <laughs> 했는데 아마 아마 저 강아지들이 주인한테 충성심의 하나로 아마 선물처럼 갖다 놓은 것 같습니다. 뭐 그렇게 이해해야겠죠? 예. 어쨌든 간에 이상 동영상을 마치고 맥주 한잔 하면서 좀 더 곤충이 오기를 기다려 보겠습니다. 누구만 맞다나 대양 바깥이라도 한 마리 나올지 알겠습니까? 자, 이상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만천입니다. 아, 역시 분위기 이거 최고야. 음.